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강력 추천하는 베스트 5. 가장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실시간 최저가까지 한 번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국내 제조 발받침대로 편안함을 더하세요. 푹신한 패드형 쿠션이 지친 발을 부드럽게 감싸줍니다. 38% 할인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는 특별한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편안한 휴식을 선사하는 국산 발받침대. 푹신한 2단 쿠션으로 최상의 편안함을 느껴보세요. 40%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블랙 플러스 그레이 색상의 코멧 스포츠 스텝박스 3단. 발받침대로 활용하면 운동효과 up. 28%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으세요. 2위입니다. 편안함을 더하는 블랙 인조가죽 발받침대. 넉넉한 사이즈로 휴식을 아파 19,900원으로 만나는 가성비템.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체어센스 발받침대로 편안함을 더하세요. 블랙 색상이 고급스럽고 발을 편안하게 받쳐주어 휴식을 선사합니다. 38,000.